포켓몬 세계에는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존재합니다. 페어리 타입은 1999년에 발매된 2세대 골드실버 버전에 악타입과 강철 타입이 추가된 이후 15년 만에 추가된 새로운 타입입니다. 순수 페어리 타입 포켓몬은 삐삐, 픽시, 삐, 토게피, 블루, 그랑블루, 플라베베, 플라에테, 플라제스, 슈프, 프레프티르, 나름퍼프, 나루림, 님피아, 제르네아스, 큐아링, 마빌크, 마위핑, 자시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 타입이 페어리 타입인 포켓몬은 토게틱, 토게키스, 거망모드의 자시안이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이 페어리 타입인 포켓몬은 알로라 나인테일, 푸린, 푸크린, 가라르 날생마, 알로라 또도가스, 마임맨, 푸프린, 마릴, 마릴리, 랄토스, 킬리아, 가디안, 루리리, 잎치트, 흉네네, 메가 다부니, 소미안, 엘풍, 데덴네, 멜리시, 클레피, 디안시, 누리레느, 에블리, 에리본, 자마슈, 마셰이드, 따라큐, 카푸 꼬꼬꼬, 카푸 나비나, 카푸 부루루, 카푸 느지느, 마기아나, 브리무음, 메렁꿍, 소겨모, 오롱털이 있습니다. 메가진화 포켓몬 중 페어리 타입인 포켓몬은 메가 가디안, 메가 잎치트, 메가 파비코리, 메가 다부니, 메가 디안시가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이 생겨나면서 새로운 페어리 EV 진화체인 님피아도 추가됐습니다. 페어리 타입은 대부분 분홍색의 외형으로 만들어졌고 귀여운 외모를 가졌는데 이것은 유럽 신화 속 요정들의 모습을 반영한 것으로 보이며 요정 중에는 고블린처럼 무섭게 생긴 것들도 있기 때문에 오롱털처럼 생긴 페어리 타입 포켓몬도 존재합니다. 2013년 E3 행사장에서 페어리 타입을 왜 만들었냐는 질문에 게임 프리크 측에서는 배틀 밸런스가 가장 큰 이유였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드래곤 타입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카운터로 페어리 타입을 새롭게 만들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배틀 밸런스 때문에 생겨난 페어리 타입은 아이러니하게도 배틀 밸런스를 파괴할 정도로 다른 타입들을 압도할 만큼 강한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7세대에서는 최강의 적폐 포켓몬 따라큐를 시작으로 카푸 시리즈 대부분 사기급 성능을 보여 항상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페어리 타입 공격에 2배의 데미지를 받는 타입은 드래곤 격투 악타입이며 반감이 되는 타입은 불꽃 독 강철 타입입니다. 독 강철 타입은 페어리 타입의 2배의 데미지를 주며 격투 벌레 악타입은 0.5배, 드래곤은 0배의 데미지를 줍니다. 페어리 타입이 드래곤 타입에 강한 이유는 페어리로 대표되는 요정은 선, 드래곤은 악으로 묘사되는 유럽의 전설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악타입도 페어리 타입에 약합니다. 페어리 타입이 강철 타입에 약한 이유는 유럽에서 콜드 아이언이라 불리는 강철 장식이 요정과 같은 초자연적 생물을 격퇴하거나 억제한다는 전설에서 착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페어리 타입이 독 타입에 약한 이유는 요정들이 대자연의 수호자로 묘사된다는 점에서 독에 약하다는 설정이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격투 타입이 페어리 타입에 약한 이유는 전통적인 RPG 게임에서 물 공격을 하는 전사보다 마법을 사용하는 요정이 더 강하게 표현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정들은 그런 물리기술에 반감되는 것으로 묘사되곤 했는데요. 그래서 페어리 타입은 격투 타입 기술에 반감이 되게끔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페어리 타입은 요정에서 그 모티브를 따왔기 때문에 마법을 사용하는 요정처럼 대부분의 페어리 타입 공격 기술은 특수공격이며 물공격은 오직 치근거리기와 소울 크래쉬 뿐입니다. 원래 타입보다 페어리 타입이 더 잘 어울리는 포켓몬으로 대표적인 것은 픽시입니다.
픽시는 포켓몬 도감에서 자신들의 세계를 소중히 생각하고 있는 듯 좀처럼 사람 앞에 나타나지 않는 요정의 일종이라고 할 만큼 대놓고 요정이라고 설명하고 있고, 유럽의 일부 지방에서는 요정을 픽시라고 부르고 있다는 점에서 페어리 타입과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이 도대체 왜 붙었는지 의아한 포켓몬으로 대표적인 것은 마임맨입니다. 마임맨의 모티브는 판토마임을 하는 광대라서 페어리와 전혀 관련이 없지만 6세대 이후 페어리 타입이 추가됐습니다. 클래피도 페어리 타입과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클래피는 열쇠꾸러미 포켓몬으로 열쇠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흉내를 내서 열쇠를 닮은 모습이 됐다고 전해지는데요. 그래서 페어리 타입보다는 고스트 타입이 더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으로 가장 많이 바뀐 타입은 노멀 타입입니다. 포켓몬을 기존의 타입으로 분류하기 애매할 때 노멀로 분류하곤 하는데요. 예를 들어 1세대 당시에는 피존투와 깨비드릴조 같은 새 포켓몬들은 새 타입으로 분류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새 타입도 없어지게 되면서 요정 같은 포켓몬들도 적당한 분류가 없어 대부분 노멀 타입을 갖게 됐고, 이런 이유로 노멀 타입 중에서 페어리 타입을 받은 포켓몬들이 많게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혀 페어리 타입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페어리 타입인 포켓몬으로 유명한 것은 바로 그랑블루입니다. 그랑블루의 모티브는 누가 봐도 불도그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랑블루가 페어리 타입인 이유는 바로 분류부터 요정 포켓몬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요정 포켓몬으로 분류되니까 조용히 하고 그런 줄 아세요 하는 것 같은 분류 기준을 도저히 알 수 없긴 한데, 그랑블루가 페어리 타입인 이유는 사실 또 다른 모티브가 쿠시이기 때문입니다. 쿠시는 켈트 신화에 등장하는 요정견으로 요정들에 의해 사육되는 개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은 독타입에 약한데 독타입은 또 에스퍼 타입에 약합니다. 그래서 많은 페어리 타입 포켓몬들이 역으로 독타입 포켓몬들의 약점을 공략하기 위해 에스퍼 타입 기술을 배웁니다. 페어리 타입과 조화를 이루면 좋은 타입은 바로 땅 타입입니다. 페어리 타입의 약점이 되는 독타입과 강철 타입이 모두 땅 타입에 약하기 때문입니다. 림피아의 머리에 있는 리본은 사실 리본이 아니라 리본처럼 생긴 더듬이라고 합니다. 알로라 나인테일은 리전폼으로 알려지기 전에는 신의 화신으로 숭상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플라제스의 수명은 수백 년이라고 알려졌는데 그 긴 시간 동안 정원을 지키는 일에 일생을 바친다고 합니다. 오롱털의 전신을 뒤덮고 있는 털은 사실 머리털이라고 합니다. 머리카락은 근섬유의 역할을 하며 매듭이 풀어지면 촉수와 같은 움직임으로 상대를 묶어버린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배틀 중에 오롱털의 머리카락이 원래의 몸과 살짝 떨어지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달의 불빛, 천사의 키스, 애교부리기는 원래 노멀 타입 기술이었지만 6세대 XY 버전부터 페어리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페어리 타입 포켓몬의 평균 특수방어는 86.47로 전체 포켓몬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모든 페어리 타입 포켓몬의 평균 공격력은 68.69로 전체 포켓몬 중에서 가장 낮습니다. 포켓몬 카드에 페어리 타입이 처음 등장한 것은 6세대 XY 버전의 기반이 되는 XY 퍼스트 세트부터입니다. 하지만 소드 앤 실드부터는 새로운 페어리 타입 카드가 등장하지 않았고 초타입의 페어리 타입이 포함됐습니다.
현재까지 존재하는 페어리 타입 기술은 거다이 단원, 거다이 천벌, 달의 불빛, 데코레이션, 드레인 키스, 매지컬 샤인, 문포스, 미스트 버스트, 미스트 필드, 소울 크래시, 아로마 미스트, 애교 부리기, 요정의 바람, 원더 스팀, 자연의 분노, 지오 컨트롤, 차밍 보이스, 천사의 키스, 초롱초롱 눈동자, 치근거리기, 트릭 가드, 파멸의 빛, 페어리록, 플라워 가드, 플라워 힐, 플레르 캐논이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 공용 Z기술은 러블리스타 임팩트가 있고 전용 페어리 타입 Z기술로는 카프 시리즈의 알로라의 수호자, 따라큐의 투닥투닥 프렌즈 타임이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 기술 중 가장 높은 위력을 가진 기술은 위력 140의 파멸의 빛이고 가장 낮은 위력을 가진 기술은 위력 40의 요정의 바람과 차밍 보이스입니다. 페어리 타입 기술 중에서 가장 페어리 타입 같지 않은 기술은 파멸의 빛입니다. 파멸의 빛은 위력 140의 페어리 타입 특수기술로 영혼의 꽃 플라에테의 전용기입니다. 파멸의 빛은 모든 페어리 타입 기술 중에서 가장 높은 위력을 갖고 있지만 현재까지 영혼의 꽃 플라에테가 배포되지 않아서 게임 속에서 정상적인 방법으로 가질 수 없기 때문에 파멸의 빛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파멸의 빛 같은 기술을 만든 이유는 천사 같은 요정도 있는 반면 사악하게 표현되는 요정도 있다는 점에서 페어리 타입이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페어리 타입 기술 중에는 상대를 풀죽음으로 만드는 부가효과를 가진 기술이 없습니다. 6세대 XY 버전에서는 총 37마리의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소개되면서 가장 많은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등장한 버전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8세대 소드실드 버전에서는 총 9마리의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소개되면서 가장 적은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등장했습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에는 외형적으로 성별 구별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크기가 가장 큰 포켓몬은 제르네아스로 3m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가장 작은 포켓몬은 플라베베로 0.1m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가장 무거운 포켓몬은 자시안으로 355kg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가장 가벼운 포켓몬은 플라베베로 0.1kg입니다. 잠재 파워는 사용자의 개체값에 따라 여러가지 타입으로 변할 수 있는데 유일하게 페어리 타입과 노멀 타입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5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 첫 등장한 주얼이란 아이템은 진이게 한 포켓몬이 특정 타입의 기술을 사용하면 위력을 1.5배 상승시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얼은 포켓몬의 타입에 맞춰 17종류의 주얼이 존재했고 페어리 주얼이 추가되어 총 18종이 존재했지만 현재까지 페어리 주얼은 게임 속에서 공식적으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페어리 타입 기술을 올려줄 수 있는 아이템은 오직 정령 플레이트밖에 없습니다. 상대의 페어리 타입 기술의 데미지를 줄여주는 열매로는 로셸 열매가 있습니다. 최초의 페어리 타입 체육관 관장은 6세대 XY 버전의 후니 체육관 관장인 마슈입니다. 마슈의 엔트리는 잎치트, 마임맨, 님피아로 되어 있습니다. 7세대 썬문 버전의 페어리 타입 네임드 트레이너로 말리아가 있습니다. 말리아는 포니섬의 캡틴으로 엔트리는 클래피, 그랑블루, 마셰이드, 푸크린, 에리본입니다. 썬문 버전에서 릴리에는 배틀하지 않았지만 울트라 썬문 버전의 자우보와 에테르 재단 조무래기와의 협동 배틀에서 삐삐를 꺼내는 것을 볼 수 있고 배틀 트리에서 에리본과 큐아링을 쓰는 것을 볼 수 있어 나름 페어리 타입 포켓몬 트레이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8세대 소드실드 버전의 페어리 타입 네임드 트레이너로는 포플러가 있습니다. 포플러는 아라베스크 마을의 체육관 관장으로 엔트리는 가라르 또도가스, 잎치트, 토게키스, 마이핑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드실드 버전에서 포플러의 뒤를 이은 페어리 타입 체육관장으로 비트가 있습니다. 비트는 원래 에스퍼 타입 트레이너라서 이니란, 고디탱, 몸집으림을 갖고 있었지만 이후 포켓몬 리그에서는 잎치트, 가디안, 가라르 날생마, 님피아, 부리움을 갖게 되면서 페어리 타입 포켓몬으로 엔트리를 채우게 됐습니다. 페어리 타입이 생기면서 원래는 페어리 타입이 아니었다가 페어리 타입이 된 포켓몬들도 있습니다. 삐, 삐삐, 픽시, 토게피, 블루, 그랑블루는 원래 노멀 단일 타입이었지만 6세대부터 페어리 단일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노멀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은 루리리, 푸푸린, 푸린, 푸크린이 있습니다. 에스퍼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은 흉네네, 마임맨, 랄토스, 킬리아, 가디안이 있습니다. 강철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으로는 잎치트가 있습니다. 풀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으로는 소미안, 엘풍이 있습니다. 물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으로는 마릴, 마릴리가 있습니다. 비행 타입이었는데 페어리 타입이 추가된 포켓몬으로는 토게틱, 토게키스가 있습니다. 리전폼이 되면서 페어리 타입이 된 포켓몬은 나인테일, 날생마, 또도가스가 있습니다. 메가 진화가 되면서 페어리 타입이 추가되는 포켓몬으로는 메가 파비코리가 있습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거망모드 자시안으로 총 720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루리리로 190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HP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푸크린으로 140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흉내내로 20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공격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거망모드 자시안으로 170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토게피로 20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방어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멜리시와 디안시로 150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푸프린으로 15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특수공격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메가가디안으로 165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루리리로 20입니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 중 스피드 종족값이 가장 높은 포켓몬은 거망모드 자시안으로 148이고 가장 낮은 포켓몬은 푸프린, 삐, 자마슈로 15입니다. 페어리 타입과 복합 타입을 이루지 않는 타입은 불꽃, 격투, 땅 타입입니다. 지우의 포켓몬 중 페어리 타입인 포켓몬은 마임맨밖에 없습니다. 마임맨은 우연히 지훈의 집에 들어가서 집에 눌러 사는 가정부가 됐습니다. 오늘의 TMI는 여기까지. 페어리 타입과 관련된 더 많은 TMI를 알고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